아, 여러분, 오늘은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크리스마스 주일로 지킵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기점으로 해서 이제 비씨와 에이디가 나뉩니다. 비씨는 이제 기원전이 되고 또 에이디는 기원 이제 서기가 시작되는데, 그 이제 비씨는 Before Christ, 그리스도 오시기 전이고, 에이디는 Anno Domini라 해가지고 이게 라틴어입니다. 에이디가. 그래서 어, 주님의 해라는 뜻입니다. 주님의 해. 주님이 이제 에이디 일 년에 오신 걸로 돼 있는데, 그것을 처음에 만드신 분이 한 삼, 사 년 정도를 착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그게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한 비씨 사 년 정도에 오신 걸로 돼 있어요. 비씨 사 년 실제. 근데 이때 비씨 사 년 정도에 그 세상의 상황이 어떻게 되었는가 하면, 그 당시는 로마 제국의 시대입니다. 로마 제국이. 그럼 들어보셨죠? 로마 제국 전에는 헬라 제국이 있었습니다. 헬라의 유명한 왕이 누굽니까? 알렉산더 대왕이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이 로마 제국 시대인데, 로마 제국의 굉장히 유명한 왕이 누구냐 하면은 예수님 당시의 통치자 로마 황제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가이사 아구스도라고 합니다. 가이사 아구스도. 원래 이 가이사는 사람 이름이에요. 이름인데 그것이 나중에 로마 황제 칭호를 가리키는 걸로 변한 거죠. 그래서 가이사 아구스도는 뭐냐면 로마 황제 아우구스투스라 그럽니다. 이 성경 용어는 좀 옛날 용어인데 아우구스투스라 그럽니다. 근데 원래 이 사람이 이제 비씨 이십칠 년부터 에이디 십사 년까지 통치를 했으니까 요 중간 정도에 예수님이 태어나신 거예요. 이 가, 이 아우구스투스는 여러분 그 옛날 역사에 보면 가이우스 옥타비아누스라고 합니다. 옥타비아누스. 이 옥타비아누스가 원래 이름이에요. 원래 이름인데 이 아우구스란투스라는 그 이 이름의 뜻은 굉장히 존귀하고 굉장히 높고 지극히 숭배함을 받는다는, 그야말로 굉장히 그 뭐랄까 높은 사람에게 준 어떤 그 새로운 이름이에요. 이게 이제 로마의 원로원이 로마 황제 옥타비아누스에게 뭐랄까 이게 베푼 이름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우구스투스가 됐죠. 아우구스토가 됐는데, 이 사람이 로마 제국 전체를 다스릴 때 황제가 칙령을 내린 거예요. 칙령을 내리는데 뭐라고 내린가 하면, 모든 나라 민족들은 이 로마 제국 안에 있는 모든 본토의 백성들뿐 아니라 식민지 국가, 그 당시 이스라엘의 식민지가 됐으니까 호적 등록을 하라. 호적 등록을 하라. 황제 칙령이 내려왔어요. 근데 여러분, 이 호적 등록을 하는 이유는 인구조사를 해가지고, 요즘 센서스를 해가지고, 인구 센서스를 해가지고 이, 사, 이 로마 제국 안에 누가 있는지 다 밝혀가지고 사회 질서를 유지해 보려는 거예요. 로마 제국이 하도 넓으니까. 근데 궁극적인 목적은 뭐냐니까 세금 징수예요. 세금을 잘 받아야 로마 제국이 이제 이게 뭐랄까 살림이 되니까, 나라가 부강하게 되니까 이제 그렇게 됩니다. 그때 그 이스라엘 나라 유대 땅하고 그 위에 지금의 시리아 지역이, 지금의 수리아 땅을 다스린 총독 이름이 구레뇨예요. 이 구레뇨가 구레뇨의 그 관할 아래 호적 등록이 실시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유대 땅, 이스라엘 땅 저 북쪽에 갈릴리 지방의 나사렛 동네에 사는 요셉이라는 청년이 있거든요. 요셉도 어떻게 해야 돼요? 호적 등록을 해야 되는 거예요. 호적 등록을 어디를, 어디를 가서 합니까? 고향 땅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고향이 어딜까요? 베들레헴이에요. 베둘레헴이 아니라 베들레헴이에요. 떡집이라는 것입니다. 음. 그 베들레헴이 원래 다윗의 고향이거든요. 근데 이 요셉이 다윗의 자손이에요. 그래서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야 되는데, 여러분, 저 북쪽 변방인 나사렛에서 그 예루살렘 아래가 베들레헴이 있거든요. 거기까지 오는데요, 키로로 백사십사 킬로미터. 백 마일이 조금 못 되지만 그 당시 나귀 타고 움직이고 걸어서 가야 될 테니까 굉장히 먼 거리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이 청년이 자기만 가는 게 아니에요.
정혼한, 아직 결혼을 안 했다. 정혼한 처녀가 마리아가 이 만삭이 돼 있는 겁니다. 물론 꿈에 천사가 요셉에게 알려주었죠. 하나님의 아들을 잉태했다. 근데 이 만삭된 마리아를 데리고 베들레헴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니까 마리아도 호적 등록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그 만삭된 아직 결혼하기 전인 정혼한 아내 마리아를 그냥 산골 나사렛에 그냥 두고 가면요, 그 당시 하나님 율법대로라면 돌로 쳐 죽이라 되어 있습니다. 예. 잘못하면 어떤 행패를 당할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이 아내를 데리고 꼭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만삭된 아내를 데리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것도 이 먼 거리를 가야 되니까 참 이게 쉬운 여행이 아닌 거예요. 어찌 어찌 해가지고 어려운 여행길에 베들레헴에 도착했는데, 아니 베들레헴 보니까 호적하러 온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여관을 잡아도 이미 다 찼어요. 아는 친척이나 어떤 친구가 없어요. 왜? 가난한 농부야. 고향을 떠난 지 오래됐어. 아마 조상 때 떠났는지도 모르죠. 그러니까 마리아는 이제 출산할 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이게 큰일 난 거예요. 그렇게 하다가 어찌어찌 하다가 여관 주인의 그 어떤 그래도 배려를 통해서 어디로 들어갔습니까? 마구간으로 들어갑니다. 축사입니다. 축사. 짐승들의 방에 거기 들어가가지고 아기를 낳았는데 강보로 쌓았다 그래요. 이 강보를 보면 여러분 포대기를 포대기. 포대기로 쌓아가지고 말 구유에 뉘었다 그래요. 여러분 이 말 구유가 뭡니까? 이 표준색은 여물통이라고, 여물통. 말이나 짐승들이 그 먹는 밥, 밥그릇이죠. 밥그릇. 여물통에 뉘은 것이 성탄의 모습이에요. 예수님의 하나님 아들이 이 땅을 처음 찾아오신 아기 예수님의 모습이에요. 이 성탄의 모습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걸 이 모습을 가만히 보면은 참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찾아오실 때 너무 지나칠 정도로 초라하게 오셨다는 생각이 들죠.
참 불편한 여행이에요. 그리고 어떤 그 요셉도 불편했을 거고 마리아도 불편했을 거고, 그리고 아기가 태어난 곳이 초라한 가난한 집의 방도 아니고 어느 여관방 하나도 아니고 여관에 붙은 말이 밥을 먹는 축사예요. 그리고 말 염을 통해서 거기가 요람이 된 거예요. 그냥 너무 낮으신 모습으로 온 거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이렇게 지나치게 초라합니다. 여러분, 그 크리스마스가 되면 이전부터 내려오는 간단하지만 유명한 이야기가 하나 있죠. 유명한지는 모르겠는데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캐나다 몬트리올에서 있었던 이야기인데 Christian Elementary School이었어요. 그러니까 기독교 초등학교인데 거기에서 이제 성탄이 돼가지고 이렇게 크리스마스 연극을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사 학년짜리 랄프라는 소년이 하나 있었는데 이 말이 좀 어눌해요. 말을 또박또박 이렇게 잘 못하고 이렇게 뭐랄까 행동이 민첩하지를 못한데 너무너무 그 성극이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근데 담임 선생님이 난처해졌어요. 왜냐하면 뭘 하나 이렇게 제대로 외우기도 힘들고 말이 어눌하니까. 근데 이제 담임 선생님이 고민 고민을 하다가 이 랄프에게 무슨 역할을 하나 맡겼는가 하면 이 요셉과 만사간, 만삭된 그 마리아를 맞이하는 여관 주인 역을 맡긴 거예요. 근데 여관 주인 역은 뭐냐 하니까 딱 대사가 하나야. 방 없어요. 방 없어요. 근데 요거를 세 번을 해야 돼요. 어떻게 세 번 하는가 하면은 한 번만에 요셉과 마리아가 간청하다가 돌아가지 않잖아요. 세 번 간청을 할 때 방 없어요. Not available. No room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근데 이걸 랄프가 열심히 하는 거예요. 한 번도 빠, 성극 연습에 빠지지 않고 그냥 최선을 다해서 또박또박하게 해가지고 자기, 그래서, 그래서 아주 이, 저 연습이 잘 진행이 돼.
드디어 이제 크리스마스가 오고 성극이 시작되네. 모든 것이 순조롭게 잘 이루어져 가고 있는 거예요. 드디어 이제 요셉과 마리아가 이 이제 출산이 되니까 너무 다급해가지고 여관을 두드린 거예요. 제발 우리에게 이 아이를 해산할 어떤 조그만 공간이라도 좀 주세요. 제발 좀 부탁합니다 하니까는 랄프가 나왔을 때 방 없어요. 아니 그래도 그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 이, 이 우리가 어디로 갑니까? 제발 좀, 좀 우리를 받아주세요. 방 없어요. 이게 세 번째가 된 거예요. 세 번째 가지고 아, 한 번 더 다급하게 요청을 해요. 큰일 났다고 어떡하냐고 길거리에서 아기를 해산할 수 없지 않냐고 제발 좀 도와주세요 하는데 랄프 저 마지막 부분이 방 없어요 하면 끝나는데 잘 끝나는데 뭐냐 하니까 갑자기 랄프가 눈물이 뚝뚝 떨어지면서 갑자기 큰 소리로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요 제 방으로 들어오세요. 연극이 그걸로 망쳐버려요. 더 이상 어떻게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진행이 안 됐는데 연극은 대성공을 거둔 겁니다. 온 청중들이 갑자기 숙연해진 거예요. 그러면요 제 방으로 오세요. 그러니까 여기서 청중들이 느꼈던 감동, 성령께서 역사하신 거죠. 뭐냐 하니까 예수님을 마음속으로 모시는 그런 마음의 방이 필요하다. 여러분 이게 뭐냐 하니까 예수님이 오신 모습은 가장 초라한 모습인데 그 초라한 모습을 맨 처음에 목격했던 자가 베들레헴 근처에서 밤에 양을 치는 목자들한테 천사들이 알렸어요. 알릴 때 뭐라고 알렸는가 하면 베들레헴 도시로 들어가 봐라. 거기에 아기가 구유에 누워있는 걸 발견할 거다. 그것이 표적이니라 그랬어요. 표적은 뭐예요? 사인이고 증거라는 거예요. 그 베들레헴 들어가서도 찾아내야 되잖아요. 어디에 있는지. 근데 찾고 찾아다 보니까 마구간에 구유에 누인 아기가 있는 이것이 뭐냐 하니까 표적이고 증거. 그게 한번 찾아볼까요? 여러분 여기 보니까 십일 절 십이 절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오늘날 다윗의 동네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광보에 싸여 구유에 누인 아기를 보리니 구유에 누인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이 구유에 누인 아기가 성탄의 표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시는 모습이 가장 초라한 모습으로 오셨다면 그 예수님을 마음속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거듭나서 천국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는 마음은 이렇게 낮고 초라한 마음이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지 않을 때는 주님을 마음에 영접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가장 초라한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은 우리 마음이 가장 초라하고 연약하고 겸손할 때 영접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저희 아버지가 한평생 먹고 마시는데 부족함이 없으셨어요. 평생 큰 부자는 아니지만 작은 부자로는 사셨어요. 왜? 동네에서 가장 잘 살았으니까. 아, 오늘 자랑을 해야 돼. 우리 그 동네에서는 가장 좋은 집에 살았으니까. 근데 어느 날 제가 아버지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하고 우리 아버지 영혼 구원해 주세요 하니까는 아버지가 그토록 사랑하고 의지하고 좋아하던 돈들이 다 사라져요. 그리고 우리 아버지 마음이 마치 말구에 놓인 아기 예수님처럼 초라하게 되셨어요. 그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시고 하나님을 예배하시고 성경을 아침 저녁으로 읽으시다가 주님 나라 가신 거예요. 가장 마음이 낮아지시니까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 여러분 이 말씀이 뭐냐니까 빌립보서 한번 볼까요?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부터 팔 절인데 우리 이병훈 집에 읽어보십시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여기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의 그리스도 예수의 이게 가장 겸손한 마음이에요. 그 다음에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하나님께서 팔 절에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으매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야말로 오신 것도 가장 초라하게 오셨지만 죽으실 때도 가장 초라하게 죽으십니다. 근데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는 거거든요. 근데 이때 구원을 받으려면 마음이 어린아이처럼 자기를 겸손하게 하고 초라해야 돼요. 마음이 가난한 자에게 천국이 임한다 그럽니다. 우리가 세상의 모든 것을 통하여 마음이 부할 때는 아무리 예수를 믿었다 해도 안 믿습니다. 여러분 자신이 예수를 언제 믿었습니까? 마음이 가난할 때 믿거든요. 여러분의 믿음이 언제 좋아졌습니까? 마음이 가난할 때 좋아요. 세상에 의지할 게 없을 때 마음이 가난해지고 천국 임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임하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일 장입니다. 이선희 권사님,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예, 여기 이십오 절 보니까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이게 뭐냐 하니까 자기가 지혜롭고 똑똑하고 가진 것이 많고 마음이 부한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안 나타난다. 어린 아이들에게 나타, 어린 아이와 같은 그 겸손과 깨끗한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 넘어가시죠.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나님과 하나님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가 나와야 돼요. 계시가 뭐냐 하니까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게 깨달아지는 은혜입니다. 이것은 뭐냐 하니까 그 계시가 임하려면 본인이 예를 들어 아우구스투스처럼 높은 로마 황제 자리에 있거나 구레뇨처럼 총독 자리에 있거나 그런 사람이 그렇게 바쁘게 돌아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그야말로 어린아이처럼 겸손하고 마음이 깨끗한 자에게 그리스도의 계시가 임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안식이 오다. 이 영혼의 안식의 첫 번째가 구원이고 그 다음에 그 속에 마음의 진정한 평화가 임한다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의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의 마음은 어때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이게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을 배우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왜 예수님을 못 믿는가? 구원을 못 받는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을 못하는가?
우리 마음에 왜 안식이 있고, 안식이 없고 평안이 없는가 하면은 내 마음이 세상 것으로 높아져서 그래요. 내가 굉장히 똑똑하다고 생각해서 그래요. 내가 지혜롭다고 생각해서 그래요. 아니, 하나님의 아들이 이 세상에 오시면서도 가장 초라한 모습으로 오셨고 가장 초라한 모습으로 죽으셨는데 도대체 그 피조물은 우리 인간이 무엇이라고 예수님 앞에 교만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성탄의 표적은 뭡니까? 구해 놓으신 아기들. 지금 우리의 성탄의 표적은 뭡니까? 우리의 마음이 낮아지는 거예요. 철저히 낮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더 낮아지기 전에, 우리가 세상 것이 없어질 정도로 더 낮아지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가난하고 겸손함으로 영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성탄의 표적이 될 것입니다. 거기에 구원이 있고 안식이 있고 평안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